저희는 수평적인 관계인가요?
그럼요. 저는 뭐 근데 야자 타임 이런 건 없고요. 네.
저랑 이 데미안이랑 화장실에서 오줌 싸다가 여기
어떻게 같이 살 수 있죠?
데미안이 이러는 거지.
회의를 시작합시다.
이제 회의 시작하는 거죠?
네. 오늘은 같이 이제 팀원으로. 이게
막내네 막내.
막내라고 봐도 되죠. 네, 굳은 일을 좀 맡아 하고 여러분들 좋은 영상이 나올 수 있게.
저희는 수평적인 관계인가요?
그럼요. 저는 뭐 근데 야자 타임 이런 건 없고요. 네, 존대는 하고. 네.
나름의 생각을 해온 게 있는데 AJR이라는 아티스트가 있습니다.
오.
네, 뱅이라는 뮤직비디오 혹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영상을 조금 끝까지 끌어가는데 호기심을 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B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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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밍에만 맞춰서 저희 trick shot 장면이 나와도 다 두 번째까지는 의심할 수 있겠지만 세 번째는 뭐 나올까 궁금해하는 그런 조금 생각도 줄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중간에 멘트 같은 거 치더라도 묵음 있다가 뭐 이렇게 멘트 이렇게 들어가도
노래 스탑하고 어떤 꽁트 같은 거 했다가 또 들어가도 되니까.
Bang bang
네, 또 들어가도 되니까요.
그 편곡은 뭐 자유자재니까 우리 그 두한 목소리가.
여기가 보컬 선생님이고 여기가 댄스 선생님이고 저희가 아이돌인데 여기 아이돌이니까 제가 새 멤버로 들어온 거예요. 저랑 이 데미안이랑 화장실에서 오줌 싸다가 뭔가 친해져가지고 여기
어떻게 같이 살 수 있죠?
데미안이 이러는 거지.
제드래곤.
그리고 멸치님이 저희한테 노래를 가르쳤으면 좋겠어요. 여기 주장에서 완전 보스인 거죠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여기에서 보스 보컬 선생님.
이게 멸치는 좀 아껴놓은 카드 같은 느낌인 거죠. 히든 카드?
히든 카드지.
그래서 멸치가 대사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본인의 매력을 깨는 것보다 노래로 마지막에 엔딩을 하는 게 나는 제일 큰 웃음과 어떤 매력이 다 보일 것 같아서 멸치는 그렇게 가주는 게 맞고, 처음에 도입이 짧은 꽁트로 가서 노래로 쭉 가서 멸치 엔딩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.
맞아.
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그림은 이 모든 걸 one take로 끝내면 진짜 최고긴 할 것 같은데
최고지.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게, 그러면은 우리가 trick shot이 있어가지고 사실 그게 몇 테이크가 갈지 몰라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사실 우리가 만약에 1등을 하려면 그 의견이 맞다.
그걸 해야 돼. 맞아요.
One take로 가주는 게 맞다.
그렇죠, 그렇죠.
이대로만 나오면 우리가 1등입니다.
네, 맞아요.
이대로만 나오면.
일단 회의 때부터 순탄했어요, 저희가. 곽범님도 완전 정리도 잘해주시고 이래서 그냥 뭔가 술술술술 풀렸던 것 같아요.
네, 오늘 회의하면서 정리가 너무 깔끔하게 척척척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걸 보고 내 선택이 맞았고 그게 곽범이었고 곽범이 옳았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시간이 24시간이 주어졌는데 그 안에 저희가 이제 찍는 건 찍는 건데 편집 시간이 또.
아, 맞아요.
그래서 편집의 기술보다는 여러분들 매력이 좀 많이 보이게. 사실 저기 엔조이 커플 쪽은 완전히 지금 거기 편집 변태들이 다 가 있잖아요. 네. 근데 저희는 이제 그 기술 변태들이니까, 가지고 있는 재능들 변태들이니까 재변이라고. <laughs>